안녕하십니까. 주식천리안 도깨비밸류입니다. 25년 8월 11일 증권 마감 시황 올려드립니다. 자, 오늘 증시 흐름으로 보는 이번 주 코스피, 그리고 실적 안 좋으면 매물이 강하게 나오는 흐름, 미국 증시 내일 CPI 발표가 있다, 이런 내용으로 오늘 이야기 짧게 올려드리겠습니다. 자, 오늘 아침에 도깨비밸류가 지난주부터 우리나라 증시는 지지난주에 금요일날 장대 음봉이 나오고 난 뒤부터는 우리 증시 흐름대로 가지 않고 있죠. 그게 무슨 이야기냐면, 자, 5월 달부터 쉼없이 지수는 잘 올라왔어요. 그렇죠? 미국 증시가 하락을 하든 그런 거 신경 안 쓰고 올라왔단 말이야. 그런데 우리나라 증시 지지난주 금요일날 장대 음봉이 나오고 나서부터는 미국 증시를 따라가지 않겠냐 했는데, 그래서 금요일날 미국 증시가 잘 끝났단 말이야. 그래서 오늘도 우리 증시 출발은 좋겠으나 한번 봅시다 했는데, 코스닥은 괜찮았어요. 근데 코스피는 뭐 크게 하락도 하지 않았지만 오르지도 못했다. 이런 내용으로 오늘 이야기 이어가겠습니다. 자, 오늘 채널방에 제가 이렇게 올려드렸죠. 자, 30분 리뷰, 증시가 시작되고 30분 보고 나서, 자, 삼성전자가 약하니 지수는 약하지만 크게 빠질 분위기도 아니다. 오늘 30분을 딱 보니까 그런 흐름이 나올 것 같더라고요. 그래서 마감까지 쭉 지켜봤더니 역시나 코스피 크게 빠지지는 않았어요. 그렇죠? 자, 그런데 주말에 이런 일요일이죠. 일요일날 대주주 양도세 이야기가 미적거리니까 이런 것 때문에 그런 실망 매물이 또 나오지 않았느냐, 저는 그렇게 보고 있습니다. 자, 민주당에서는 야, 현안 50억 대주주 조건을 그대로 유지시켜 주자, 이렇게 정부에다 넘겼다는 거잖아. 근데 정부에서 <laughs> 답을 안 줬잖아요. 그렇죠? 그런 내용인 건데, 그것 때문에 조금 실망 매물보다도, 매물이 나왔다기보다도 어허, 이거 이제 그런 뉴스가 나와야 우리가 원하는 대로 갈 것 같은데 그걸 안 하네. 그래서 조금 상승에 배팅한 물량들을 줄이는 것이 제 눈에 오늘 보이더라고요. 그런 내용으로 오늘 우리 증시 이야기합니다. 그리고 지난주 금요일에 이어서 방산주 약하고, 자, 여기 써 있잖아요. 자, 9시 15분 방산주 약하고 삼성이 이러면 지수 상승이 힘들겠죠. 자, 여기 보세요. 자, 제가 이 채널방을 왜 계속 봐야 된다고 말을 하냐면, 초반에 이런 글이 중요하거든. 삼성전자 프로그램 매도가 9시 15분, 15분 만에 50만 주가 나왔어. 프로그램 매도가 50만 주 나오면 올라갈 수가 없거든요. 그리고 방산주까지 같이 약하고, 그럼 못 올라가거든. 다행인 것은 오늘 하이닉스가 괜찮게 올라갔기 때문에 지수가 그나마 보합권에서 마감이 된 거거든. 자, 이런 내용으로 오늘 이야기 이어가는데, 중요한 건 이겁니다. 본인이 들고 있는 종목 중에 실적 발표를 아직 안 한 종목, 그들 종목 중에 차트상으로 위치가 높이 있고 실적 발표를 했는데 안 좋게 나오면 하락폭이 클 수가 있습니다. 그러니까 본인이 들고 있는 종목이 어떤 종목인지 잘 캐치를 해서 보유하기를 바랍니다. 또 금방 이런 게 떴네요. 자, 사면 윤미향 고맙습니다. 사면 됐나봐 이 사람. 그렇죠? 윤미향 뭐야 나오네요. 속보가 떠서 보여드립니다. 자, 이런 거 싫어할 분들이 많을 것 같은데, 이런 거 하나하나도 외국인들이 바라보는 시선이 있거든. 대한민국을 외국인이 바라보는 시선. 그것도 무시는 못한다. 무시는 못한다. 이렇게 이야기해드리겠습니다. 자, 외국인 투자자들 오늘 흐름을 보니 이거는 지금 야간 증시가 이어가고 있기 때문에 이렇게 바뀐 거고, 오늘 풋매수 물량은 아침장 시작하고부터 장 끝날 때까지 계속 들어왔어요. 그리고 이 콜매수 물량은 들어왔다 나갔다 들어왔다 나갔다 그렇게 됐고, 자, 선물 지수는 이렇게 됐습니다. 자, 요 흐름을 보고, 자, 그렇죠? 지속적으로 계속 들어왔고, 콜 매수도 막판에 그래도 동시호가쯤에 쭉 들어왔어요. 동시호가쯤에. 자, 그래서 오늘 옵션 포지션이 어떻게 됐는지 궁금하시죠? <laughs> 그렇죠? 저도 오늘 되게 궁금했거든요. 어허, 막판에 좀 들어오네? 그러면서 되게 궁금해 했는데 한번 보자고요. 자, 중요한 건 이겁니다. 중요한 건 이거예요. 제가 이야기해 드려 보겠습니다. 이거는 제 생각을 이야기해 드리는 거예요. 옵션 포지션을 떠나서. 자, 오늘 증시가 시작되기 전으로 돌아가 보자고요. 그러니까 지난주 금요일까지 외국인 투자자들이 옵션 포지션이 상단에는 이렇게 3250, 3240, 3290 그렇게 상단에는 이렇게 포진돼 있었어. 그리고 하단에는 3180, 3150, 뭐 3100, 3100 초반 이렇게. 여기는 이격이 좀 있죠. 하단에 배팅한 애들은 이격이 있고 상승에 배팅한 애들은 집중돼 있어. 어디에? 3250을 중간으로 두고 요 안에서 움직일 가능성. 그러니까 이번 주 목요일까지 3250 전후로까지 상승 배팅한 애들이 있었단 말이야. 그렇죠? 자, 그런데 일요일 날 대주주 양도세 조건을 정부에서 시원하게 말을 안 했잖아. 그렇죠? 자, 그러다 보니 오늘 장중의 흐름을 계속 보니까 오전에는 상승에 배팅한 물량을 많이 취소하는, 청산하는 흐름이 나오더라고요. 그래서 지수가 오늘 못 가는 거야. 그런 흐름이 나오더라고. 그리고 추가적으로 하락의 배팅이 계속 나왔어요. 하락의 배팅이 계속 나왔어. 그나마 다행히 막판에 상승에 배팅하는 애들도 나오더라. 그런 내용이야. 자, 지금까지 이야기 들었을 때, 아, 서로 싸우는구나. 야, 내 생각은 밑으로 갈 것 같아. 야, 내 생각은 위로 갈 것 같아. 서로 싸우는구나. 이런 흐름이 나오더란 얘기야. 자, 그러면 지금까지 얘기 들었을 때 가만히 있으면 된다는 얘기예요. 가만히 있으면. 지난주에도 제가 이렇게 말을 해드렸죠. 자, 제갈공명은 어떠한 상황이 벌어지면 그 상황에서 꼭 승리를 하려고 전략을 잘 짠단 말이야. 근데 사마의는 뭐라 그랬죠? 야, 세계 수급 주체가 있으면 그래, 나는 빠져 있을 테니까 니네끼리 싸워라. 니네끼리 싸워서 힘 빠지면은, 누가 힘 빠지면 어느 쪽으로 갈 것 같으면 나는 그쪽으로 가겠다. 그런 거예요. 사마의 전략으로 가자. 그렇게 저는 답을 드리겠습니다. 오늘도. 그래서 현금 30% 만드신 분들은, 그리고 종목수가 적은 분들은 아무 걱정 없이 한번 지켜보는 흐름으로 가자. 자, 하락이 나와도 급락으로 쭉 갈 것 같지는 않다. 그런 흐름입니다. 자, 옵션 포지션 한번 보겠습니다. 자, 옵션 포지션을 보면 이게 금요일 거예요. 금요일 거. 3290, 3250, 3300 이렇게 포진이 돼 있어. 그런데 이게 조금은 내려왔어. 조금. 별 차이 없어요. 이 환산 숫자가 적기 때문에 이때보다는 약간 내려왔기 때문에 바뀐 것도 있고. 자, 그런데 이렇게 상승에 배팅한 물량이 어느 정도는 취소 물량이 나오더라 이겁니다. 자, 그리고 자, 이거는 비슷해요. 상승 배팅이 그래도 아직까지는 수량은 더 많아요. 그렇지만 도깨비밸류가 지지난주 금요일날 장대 음봉이 나온 뒤부터는 이 상승 배팅이 많다고 해서 무조건 상승으로 간다, 이건 아니라 그랬어요. 그렇죠? 대한민국 증시가 지지난주 금요일날 장대 음봉 나오기 전까지는 상승의 물량이 많으면 거의 상승으로 갔단 말이야. 그런데 이제는 그건 아니라는 거야. 상승 물량이 더 많지만은 이게 아닐 수도 있다. 그렇게 알고 가시기 바랍니다. 자, 그리고 3170. 자, 외국인 투자자들이 가장 원하는 거. 자, 이거를 최근 요 3일 정도 또는 4일 정도 월 옵션 만기란 말이에요. 이번 주에 종합적으로 다 모아서 답을 찾았을 때는 외국인 투자자들은 옵션 포지션에서 가장 적합한 그냥 괜찮은 수익 볼 곳이 위로 쭉 가는 거 밑으로 쭉 내려가는 걸 원치는 않아요. 자, 위로는 3250 요 자리, 3250 요 자리, 밑으로는 3170, 80짜리, 그 안에서 끝나는 것을 원합니다. 옵션 포지션을 보면 그렇습니다. 자, 그러니까 갑자기 급등 나올 것 같지도 않고 급락이 나올 것 같지도 않고 그런 흐름이란 얘기야. 근데 갑자기 뭔 일이 있어서 급등이 나와도 윗꼬리가 길 수가 있고 갑자기 쭉 빠져도 무슨 악재 소식이 나서 쭉 빠져도 아랫꼬리가 길 수가 있다. 그런 흐름이란 얘기입니다. 그렇게 알고 대응을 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자, 그나마 다행인 것은 하이닉스가 최근에 계속 빠졌잖아. 그렇죠? 그렇죠. 힘 계속 없었잖아. 그런데 오늘 이렇게 조정을 어느 정도 받더니 조정이 일시적 기술적으로 어느 정도 받을 만치 받았거든. 그렇죠? 자, 그러더니 오늘 반등이 나왔어. 오늘 하이닉스가 만약에 상승을 안 했다면 지수가 좀 빠졌겠지. 그렇죠? 자, 그런데 이게 하이닉스가 올라서 지수가 안 빠진 건지 지수를 안 빼려고 하이닉스를 올린 건지 그렇게 생각하셔야 돼요. 제가 보기에는 지수를 밑으로 더 내려가는 것을 막으려고 외국인 투자자들이 하이닉스를 올렸다. 저는 그렇게 보고 있거든요. 자, 얘네들 한번 볼까요? 현대로템, LIG넥스원, 금요일날 급락이 나왔잖아. 근데 오늘도 하락은 했지만은 추가적인 상승이 분봉으로 계속 나오진 않았어요. 양봉으로 끝났잖아. 그게 무슨 얘기냐면 하락을 했어도 장중에 추가 하락이 안 나오면은 자, 분봉을 한번 볼까요? 자, 이거잖아. 출발이 이렇게 안 좋게 시작됐잖아. 그렇지만 질금질금 올라갔잖아. 그러면 지수 하락을 시키질 않아, 얘네가. 이 타이밍에 삼성전자 흐름 따라 가는 거야, 지수는. 그러니까 얘네는 출발은 안 좋았지만 질금질금 위로 올라왔잖아. 그러면 지수 하락하는데 얘네가 견인까지는 안 하거든. 그러면 삼성전자가 이렇게 올라갈 때는 선물지수가 올라가고 삼성전자가 이렇게 조금만 내려와도 선물지수가 내려가고 그대로 모양이 이루어집니다. 자, 보세요. 파도를 이렇게 탔잖아. 그렇죠? 자, 선물지수 한번 볼게요. 어차피 선물지수가 코스피 지수를 움직이는 거니까. 자, 선물지수 보면은 요 흐름 파도 타는 거가 똑같단 말이야. 삼성전자 움직임하고 파도 타는 거가. 자, 12시 넘어서 즉 이렇게 내려왔죠. 12시 넘어서.
자, 삼성전자 보면 요 12시 넘어서 이렇게 쭉 내려온 거. 요런 흐름으로 선물지수 똑같이 가는 거야. 똑같이 가는 거야. 그래서 파생하시는 분들은 얘네 종목들을 보면서 삼성전자 흐름 따라 파생 움직인다. 그렇게 보면서 대응을 하시면 될 것 같고, 자, 오늘은 파생시장 재미가 없었어. 왜? 위아래든 흐름이 빨리빨리 움직여야 되는데 그렇지가 않았어요. 자, 어찌됐든 중요한 건 이거잖아. 야, 이번 주 옵션 만기인데, 월 옵션 만기인데 이번 주 목요일까지 지수가 어떻게 움직일까? 좀 전에 다 설명해드렸잖아. 갑자기 급등이 나올 것 같지도 않고 급락이 나올 것 같지도 않고, 만약에 급등이 나오면 윗꼬리가 길 것 같고 급락이 나오면 아랫꼬리가 길 것 같다. 그렇죠? 그리고 정부에서 대주주 조건을 어떻게 혹시라도 이번 주에 발표를 한다면 그거에 따라 뭔가 움직이겠죠. 그렇죠? 자, 그래서 내일 아침에는 그런 국회 일정은 잡혀져 있어갖고 보면은 다 나와요. 근데 정부에서는 언제 발표할지 몰라. 그래서 장중에 그걸 발표를 하면은 어떻게 될지 모른다는 얘기야. 국회 일정은 잡혀져 있단 말이야. 스케줄을 우리가 어디 가서 볼 수가 있어. 근데 정부에서 발표하는 거는 어떻게 볼 수가 없어. 그건 대통령 마음이니까. 그렇죠? 그렇기 때문에 장중에 그 뉴스에 의해서 변동성이 있을 수는 있고, 그리고 미국 증시가 오늘 밤 어떻게 되느냐, 그리고 내일 어떻게 되느냐 따라서 우리 증시가 또 움직임이 나오겠다. 저는 그렇게 보고 있습니다. 자, 종목 이야기는 내일 아침에 해드릴게요. 오늘은 증시 흐름이 이런 패턴으로 움직이고 있다. 그것까지만 이야기하고, 자, 미국 증시 CPI 발표가 내일 있다는 거 알고 가시고, 그리고 차트가 미국 증시도 우리 증시 차트랑 똑같아요. 똑같다는 게 뭐냐면, 이게 S&P 지수인데 우리나라 지수로 치면 이게 3000, 우리나라 지수가 지지난주에 3290까지 갔었잖아. 그러니까 3300 코앞까지 갔었잖아. 그러다가 빠지면서 질금질금 지금 올라가는 거잖아. 얘네도 똑같아. 과연 왼쪽에 직전 고점을 넘어서느냐, 그렇죠? 헤드앤숄더 모양을 만들러 가느냐, 중요한 구간 일주일이란 얘기예요. 그렇죠? 그래서 오늘 어떻게 흘러가느냐, 또는 내일 CPI 발표를 하고 나서 어떻게 흘러가느냐 이거거든. 최근에 미국 지표 발표는 좋지는 않아요. 그런데 좋지 않은데도 지수가 이렇게 떨어졌다 올라가는 거는 좋지 않으니까 야, 금리 내릴 거 아니야? 그렇게 어거지로 올리는 모습이 보인단 말이야. 어거지로. 야, 지표가 별로 안 좋아. 지표가 안 좋다는 건 경기 흐름이 안 좋은 거잖아. 그렇죠? 그러니까 야, 금리 내릴 거 아니야?
그런 걸 올리더란 얘기야. 자, 그리고 미국 주식 하시는 분들은 아시겠지만 우리나라 증시는 기관이 들어오고 외국인이 들어오고 수급 주체를 쉽게 볼 수가 있잖아. 그런데 미국 증시는 그걸 못 보잖아. 증권회사라든지 등등 무슨 투자 자문업 크게 하는 회사들, 그들이 보는 데이터는 또 따로 있어요. 미국 증시도 보면은 기관 얘들은 지금 한 발 빠져 있다는 얘기야. 개인 투자자들이 우글우글 움직이면서 올린다고 그러더라고요. 기관 투자자들은 벌써부터 빠져 있다는 얘기야. 그것도 참고하시기 바랍니다. 자, 오늘은 이 정도까지만 할게요. 자, 지금까지 주식 전리한 도깨비였고요. 좋은 퇴근 시간 되시고 안전 운전하시면서 귀가하시기 바랍니다. 지금까지 주식 전리한 도깨비 밸류였습니다.